쇼미남이 가져왔다. 발목 고정 효과로 더 안전한 운동 일상. 허벅지 마찰로 불편함을 느끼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혁신적인 허벅지 테이프 10Pcs V자형 땀 흡수 패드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얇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 자유롭게 움직일 때도 마찰 걱정이 없습니다. 운동 중에도 피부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이 제품은 휴대하기도 간편하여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곁에 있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 호평받은 초박형 디자인으로 피부 보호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시도해보시고 허벅지 보호의 차이를 직접 느껴보세요. 발목의 안전을 지키는 초박형 혁신 발목 고정대 소개합니다. 걷기조차 힘들 정도로 발목이 아파서 고민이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함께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양방향 스트랩으로 발목의 힘줄 움직임을 안정화하여 염좌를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 무엇보다도 신발을 신을 때 불편함 없이 일상생활에서 편안함을 더해주는 이음새 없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초박형 발목 고정대 덕분에 염좌 예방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연한 양방향 스트랩 덕분에 착용감도 매우 뛰어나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발목의 편안함과 안전성을 경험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